네, 요번 영상에서는 그, 어, 퍼뎀 딜러하고 일반 데미지 딜러하고 얼마나 이제 그 월보 같은 데서 데미지가 차이가 나는지 이제 그걸 정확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, 어, 방향성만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보통 월보가 이제 양날의 검 버프하고 뭐 스킬 데미지 증가, 그리고 공격력 증가, 응원, 그리고 뭐, 어, 스-, 어, 크리 데미지 증가, 이런 버프들을 다 받고 딜러들이 공격을 하잖아요. 그때 데미지가 얼마, 어, 잘 나오는지 이제 그거 실험인데, 그래서 크람푸스를 한 딜러로 써보고 있고, 네, 오천 데미지 사 타 요겁니다. 아예 채팅 그냥 요번에는 그냥 보이려고요. 뭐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. 그래서 얘하고 사성 암브로시아하고 그 삼성 애들도 실험을 해볼 거예요.
정의는 언제나 승리하는 법이죠.
그래서 일단 버프를 다 떡칠을 하고
정의를 위하여.
응원까지 다 받았죠. 한방 데미지가 구천 나옵니다. 한방 데미지 구천이니까 어, 네 번 친다고 하면은 삼만 육천 정도 나오겠죠. 근데 여기가, 어, 방어력이 얘네들이 조금 높은 편이라서 그렇게 제대로 된 비교는 아니긴 한데, 그, 음, 뭐 적당한, 예, 적당히 이제 참고용은 되니까. 예. 그래서 그 다음에는 사성 암브로시아. 얘는 퍼뎀 딜러예요. 그 모리후, 어, 모리유하고 단두대 비슷한 애들.
정의를 위하여.
아, 요새요. 제가 저번 주에 그 몸이 좀 많이 아팠어요.
디저트 완성!
그래서 이만 팔천으로 두 타. 그러니까 두 배 하면은 오만 육천 나오죠. 아까 크람푸스가 삼만 육천 나왔고 <clears throat> 암브로시아는 지금 오만 육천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그리고 삼성 퍼뎀 딜러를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제가 지금 얘가 스킬이 안 찼어요. 어, 스킬을 못 채웠어요. 골드 없어가지고. 그래서 얘는 대신에, 어, 암속성으로 할게요. 암속성 메데이아. 얘가 삼성 공격형이고 이 타입니다. 퍼뎀. 그리고 이제 양날은 당연히 워울프를 써야 되겠고, 워울프하고 아스트레아하고 양날 수치가 조금 차이 나긴 하는데 뭐 그렇게 큰 정도는 아니에요. 워울프가 이백이십삼이고 아스트레아가 이백삼십삼. 그래서 과연 삼성이 쓸만한가, 요걸 알아보기 위한 거죠.
복수의 기회가 찾아왔군요.
이것도 한번 봅시다.
꾹꾹 숨어라. 머리카락
이제 응원만 잘 들어가면 되는데 응원 들어갔죠?
당신의 효과는 참혹하지.
만 팔천, 만 구천 해서 데미지가 한 삼만 팔천 나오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크람푸스 했을 때는 총 데미지가 삼만 육천이었고, 어, 암브로시아 했을 때는 오만 육천이었고, 어, 메데이아 했을 때는 삼만 팔천이었고, 이런 식으로 차이 나더라고요. 또 설마 삼성이 그래도 오성보다 높게 나오진 않겠지 싶었는데 해보니까 조금 더 높게 나와가지고 조금 의아했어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력이 그렇게 낮은 던전이 아니라서 월보랑 좀 달라질 수 있긴 합니다. 근데 그래도 조금 신기하죠? 이 삼성 딜러가 오성보다 월보 같은 데서 딜이 더 잘 나올 수가 있다는 어느 좀 하나의 어떤 가능성이 보인 거니까. 그래서 실제 써보신 분들 말로는 뭐 그, 어, 오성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하셨는데 한번 제가 직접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뭐 다음에 이, 이 목속성이나, 어, 이 암속 퍼뎀 딜러 쓸 수 있는 뭐 광속이나 수속 월보 나오면 한번 써보려고요. 그래서 뭐 단두대, 암브로시아, 모리우 좋은 건 알았는데 이 삼성 애들도 이렇게 딜이 잘 나올 줄은 몰랐어요. 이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이제 그러면은, 어, 목속성 딜러를 써야 되는 월보에서, 어, 자, 다른 애들 안 쓰고 세이렌, 암브로시아, 이 멘티 요렇게 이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해요. 얘가 퍼뎀이라 가지고 이제 그 전에 스킬을 이제 찍어야 되겠습니다만, 하여튼 퍼뎀이 진짜 스킬 아니 버프바를 잘 받아요. 어, 이러, 이 정도까지인 줄 진짜 몰랐는데, 이제 물론, 어, 방금 이제 실험한 거는 방어력이 좀 높은 던전이라 가지고 월보랑은 상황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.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릅니다. 어, 참고로 이제 암속성 같은 경우는, 어, 암속 딜러를 써야 되는 월보 같은 경우는 굳이 메데이아까지 안 써도 돼요. 왜냐면은 암속에는 세, 어, 프레이하고 엘제하고, 어, 모리우, 단두대 이렇게 퍼뎀 딜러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굳이 얘까지는 안 써도 되는데, 문제는 목속성이죠. 목속성. 목속성은 퍼뎀 딜러가 이렇게 딱 세 명이에요. 세이렌하고 암브로시아하고 멘티. 얘가 삼성이라서 문제지. 그래서 이제 다들 안 쓰셨던 건데 모르겠습니다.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원래는 저도 어, 세이렌이 일 순위고 뭐 암브로시아하고 뭐 니코 이런 애들이 이, 삼 위 이렇게 놀려고 했었는데 얘, 어, 아까 이제 메데이 한번 써보니까 생각이 좀 바뀔 것 같아요. 어쨌든 나중에 한번 수속성 월보가 나오면은 그때 한번 제대로 한번 실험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네.